안녕하세요. 정유현TV의 정유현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는 페라리, 이 라페라리 차량을 리뷰해볼 건데요. 핫휠 아니고 토미카예요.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런 휠 보시면 토미카예요. 한번 리뷰해볼게요. 이 토미카는 진짜 페라리, 이 페라리 로고가 있어요. 화질이 멋지죠? 뒷모습. 와, 여기 디퓨저가 아주 멋집니다. 글씨 쓰여 있어요. 토미카 2018년. 2018년에 만들어졌나봐요. 이 차는 페라리 정렬의 빨강. 와, 뒤에 이거 리어 램프가 둥근 원형, 이렇게 원형, 이렇게 배기구도 있고 여기 스포일러가 이렇게 착 올라와요. 이렇게 도어가, butterfly door가 이렇게 이 램프가 정말 멋져요. 이게 하나하나 구슬로 표현한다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. 이 공기, 근데 이거 디퓨저가 있으면 진짜 공기 저항이 될까요? 한번 굴려볼게요. 후, 후, 쌩쌩, 막 쌩쌩 달리는데 아주. 이거 그러면 이거 해도 될까요? 이거 저번 영상에 나왔던 그 핫휠 레이싱 그 세트잖아요. 여기 이 페라리도 갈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한번 해볼게요. 1, 2, 3, go! 이거 무슨 일이죠? 이렇게 이 상태로 한번 찍어볼게요. 갈게요. 어떻게 되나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날라갔어요. 저기 속에 <laughs> 날라갔어요. 와, 대박. 꺼내올게요. 가는 길이 험하다. 핸드폰 발견.
챙겨왔어요. 이 페라리 차량은 토미카사에서 만든 건데요. 제가 어렸을 때 좋아하던 토미카인데요. 이제 지금도 토미카 많아요. 토미카를 몇 대 보여드리자면 여기 페라리, 람보르기니 우루스요. 그리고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. 노랑 검정이 진짜 멋져요. 예, 제 방에는 이제 끝인 것 같아요, 이게. 동생 방에 더 있긴 있어요. 그러면 어쨌든 페라리 토미카는 멋지다. 안녕.